한 분에서 카페에서 냉면을 했는데 어, 일매출 오백만 원까지 찍은 적이 있습니다. 네. 이런 말이 좀 정말 그렇지만 미친 거죠, 진짜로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전국에 칠백 개 이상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임사부 임정훈입니다.
외식업에는 어떤 경험이 있으신가요?
어, 저는 처음에 롯데호텔에서 셰프로 시작했었고요. 그리고 스쿨푸드라는 외식업체에서 메뉴개발 팀장을 역임했었고, 그리고 난 이후에 어, 각종 프랜차이즈, 본사의 프랜차이즈 메뉴 개발 시스템을 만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. 브랜드는 한 스무 개, 스무 개 정도 아마 제가 개발했던 것 같습니다.
지금도 장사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장사하시는 건 어떤 브랜드가 있을까요?
네. 어, 지금 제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것은 냉면장인 임사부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임사부 해장국밥을 운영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더 다수의 뭐 쌀국수나 라멘 브랜드, 그리고 뭐 제육볶음 브랜드도 있고요. 뭐 야식 브랜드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합이 한 칠백 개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칠백 개 정말 많네요.
네.
지금 운영하시는 브랜드는 대표님이 직접 다 개발을 하신 건가요?
아, 네. 그 기획부터 시작해서 개발, 그리고 이제 시스템, 그리고 교육까지도 제가 이제 개발하고 있었습니다. 원래 제가 그 전문적으로 했던 일이 이런 일들이었기 때문에 뭐 이런 건 어렵, 어렵진 않습니다.
사부님, 샵인샵이라는 게 무엇인가요?
네네. 어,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러니까 주유소를 비유하면 제가 아마 쉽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유소를 보면 예전에는 이제 기름만 넣었던 곳이잖아요. 기름 가지고 영업하고 매출 올렸는데, 근데 이제 그것만으로 부족하니까 그 주유소 안에 이제 세탁소나 그리고 편의점을 들여놓은 경우가 좀 되게 많이 있어요. 아마 주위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편의점 거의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. 그 남아있는 공간들, 여유 공간들을 그 이용해서 추가 매출을 올리는 거죠. 기존에 있던 인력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통해서 추가 인건비 없이, 그리고 추가적인 이게 뭐 시설 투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 않는 상황에서 추가 매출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어, 외식업에도 샵인샵이 있나요?
어, 여러분들 혹시 그 옛날에, 지금 뭐 이제 배달 플랫폼이 많이 생겨서 그런데, 전에 우리 중식 그 집들이 어떻게 했냐면, 중식집 가면 전화기가 되게 많아요. 보면 그 안에 분식도 팔고 한식도 이름만 다르게 해가지고 배달을 그렇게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전단지만 다르게 만들어가지고 한 중식점 안에서 한식, 중식, 뭐 돈가스 팔고 다 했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공간 안에서 다수의 브랜드를 운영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. 그게 요즘은 아예 전문화가 되어 있는 거죠.
샵인샵의 장점이 무엇인가요?
어, 샵인샵의 장점은 뭐 너무나 많은데, 뭐 그 중에 뭐 한두 개만 꼽는다 얘기하면, 제가 고깃집을 운영했었어요. 운영했었는데 고깃집을 보면 냉면이 있잖아요. 기본적으로 고깃집은 냉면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것을 저희는 배달 브랜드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. 그러면 봐봐요. 고객한테, 고기 먹는 손님한테 냉면 팔 수도 있고, 그리고 온라인으로 배달로도 냉면 브랜드를 만들어서 판매가 되는 거잖아요.
음.
자, 온라인에서 판매가 안 된다. 어차피 매장에서 소진이 되기 때문에 재고에 대한 부담도 없고, 배달로 판매가 된다. 그러면 추가 매출 올릴 수 있는 거잖아요. 시설 투자비 하나가 들어가지 않고 추가 매출 올릴 수 있는데, 굳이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? 저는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메뉴는 뭐 주변 상권을 보고 해 결정해야 할까요? 아니면은 제가 운영하는 메뉴에 따라서 메뉴를 결정하는 게 나을까요?
어, 제일 좋은 거는 그 다 보고 하는 게 좋긴 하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쌀국수를 먹지 않는 동네요. 정말 막 한 칠십, 칠십 대, 팔십 대 할아버지들이 예를 들어서 되게 많은 동네인데 쌀국수나 일본 라면 잘 안 시켜 먹을 거 아니에요? 근데 그런 데서 라면집 한다고 했을 때 문제가 당연히 생기겠죠? 그래서 당연히 상권도 봐야 하는 거고, 그리고 시설, 주방시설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주방시설은 당연히 갖고 있겠죠? 그리고 식자재를 봐야 돼요. 그 조리 기구나 식자재가 내 기존에 쓰던 것들을 응용하면서 해야 하는 거거든요. 거기서 또 구매를 하고 식자재를 추가하거나 했을 때는 비용이 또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뭐 하나만 꼭 집으라고 하면 집을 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그 상권과 그 상권에서 제일 잘 될 만한 아이템을 내 주방 시설과 잘 맞는 것을 이제 같이 조합을 해야 한다는 거죠. 그래야만이 샵인샵의 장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습니다.
브랜드를 추가할 때마다 비용이 조금 많이 들지 않나요?
네네. 네네. 아니요, 그렇잖아요. 외식업에서는 진짜 비용이 많이, 많이 들어가는 게 사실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건비, 월세, 그리고 시설 투자비예요. 근데 이 세 개가 굉장히 투자비가 많이 들어가는 건데, 샵인샵이라는 것은 기존에 내가 시설을 갖고 있는 시설 안에서 움직이는 거잖아요. 내가 로드샵을 했을 땐 장사가 안 되면 결국은 폐업을, 이어- 폐업으로 바로 이어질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면 이제 기존에 들어갔던 권리금이 됐던 인테리어 비용이 됐던 이런 비용들이 다 매몰 비용으로 날아가는 건데, 샵인샵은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앱, 배달 앱, 배달 플랫폼 안에서 말 그대로 매장만 바꿔주면 되는 거거든요. 내 주방은 그대로 살아있잖아요. 여기서 브랜드만 바꿔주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공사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거. 그다음에 월세. 로드샵이 내 기존 매장에서 브랜드 추가한다고 해서 월세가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.
샵인샵의 수익률은 어떻게 되나요?
샵인샵의 수익률은 당연히 홀매장 운영하는 것보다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얘는 처음부터 추가 매출을 올리고 최대한 간편 조리하게끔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원가를 좀 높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샵인샵은 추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만든 브랜드라고 했잖아요. 일매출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만 그 올리면 월 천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매출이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한 대부분 남는 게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남더라고요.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요. 그래서 뭐 다 제외하고 나면 한 만약 천만 원 팔았다 라고 하면 한 삼백만 원 정도 남는다 보시면 됩니다. 네.
지금 칠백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 매장 중에서 샵인샵을 해서 수익이 가장 높은 매장은 어느 정도 매출이 되나요?
네네. 네네. 하지만 여름에 저희가 냉면 매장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어, 일 등 했던 매장은 저도 되게 의외였던 게 카페에서 냉면을 했어요. 한 분에서 카페에서 냉면을 했는데 어, 일매출 오백만 원까지 찍은 적이 있습니다. 네.
오백만 원이면은 거의 카페 매출보다 더 나오는 거 아닐까요?
어, 사실 이런 말이 좀 정말 그렇지만 미친 거죠, 진짜로요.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이백, 오백만 원이라는 게 정말 쉬운 숫자가 아니거든요. 외식업 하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일매출 백만 원 나오는 것 자체가 그 정도만 나와도 진짜 많이 나오는 건데, 카페에서 샵인샵에서 오백만 원 나온다는 거. 그리고 하나는 정말 말도 안 되는, 어, 약간 부동산 같은 탕비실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냉면으로 이백만 원씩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샵인샵이 이런, 이런 좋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정말 이 빈 공간을 활용해서 브랜드 만들어서, 어, 했을 때 이런 추가 매출 올렸을 때 정말 잘 되면 이런 식까지 올라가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.
카페에서 냉면이라고 하셨는데 냉면은 아마 냄새가 안 나서 그게 가능한 거겠죠?
네네. 그쵸. 어, 저도 이제 만약 카페 같은 데 한다고 하면 이런 냉면처럼 냄새 안 나는 걸로 많이 추천하긴 하는데, 그래서 이제 카페에서도 그렇게 이제 샵인샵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또 뭐 카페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죠. 또 뭐가 있냐면, 어, 카페 안에 또 샵인샵 카페 브랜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재밌잖아요. 내 카페는 예를 들어 메가커피라고 있어요. 내가 메가커피 안에 배달도 메가커피도 할 거잖아요. 할 거잖아요. 근데 또 다른 카-, 커피 브랜드를 만들어서 샵인샵으로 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. 어차피 재료는 다 같이 쓰고 공유하고 쓰는 거고 포장용기도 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카페도 똑같이 냉면처럼 냄새 안 나는 거 할 수도 있고, 또 다른 카페 브랜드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베이커리 브랜드 할 수도 있고, 샐러드 브랜드 할 수도 있고, 너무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네.
가게 안에 또 다른 가게라고 하면은 두 개 브랜드를 운영하는 건데 사업자를 또 따로 내야 되나요?
네네. 네네. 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 다행히도 배달 플랫폼 안에서는 브랜드를 낼 때마다 하나의 사업자를 계속 내는 게 아니라 한 가지 사업자 안에서 이제 다수의 브랜드를 운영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대신 이제 배민원이나 이런 것들은 한 사업자당 하나밖에 못하는 건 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양한 카테고리 있잖아요. 한, 중, 일, 양식, 뭐 도시락 카테고리 있고 다 있잖아요. 그 안에 샵인샵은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
샵인샵으로 운영하는 매장 중에 한 매장에서 최대 몇 개 브랜드까지 하는 걸 보셨어요?
네네. 어, 네 개 브랜드까지 봤습니다. 냉면, 돈가스, 국밥, 야식까지요.
야식이라 하면은 영업시간이 좀 다르지 않나요?
달라요. 오히려 그걸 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분들은 국밥이 아침에 장사 좀 잘 되거든요. 아침에 국밥 오전 일찍 열고요. 그 다음에 점심에 냉면하고 국밥, 돈가스 같이 나가요. 이제 돈가스 브랜드가 또 재밌는 거는 한 한 시 반부터 한 세 시 정도 좀 잘 들어오더라고요. 그렇게 나오고, 그다음에 브레이크 타임 때 준비를 해요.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준비를 하고, 여섯 시부터 또 영업을 하면 이제 냉면하고 국밥, 돈가스 같이 하면서 이제 아홉 시 이후에 매출이 다시 야식으로 돌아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영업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빈틈이 없게끔 하면서 이 다수 브랜드를 운영을 하더라고요. 왜? 몰리, 브랜드마다 몰린 시간이 좀 다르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것들을 철저하게 이분은 분석을 해가지고 그에 맞게끔 브랜드를 냈더라고요. 그러면 보세요. 하나의 공간 안에서 네 개 브랜드를 운영하면서 각자 시간에 맞게끔 운영하면서 최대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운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
대단하네요.
네. 아, 근데 대부분 최소 두 개 이상 브랜드는 운영하고 있어요.
<laughs>
왜냐면 그만큼 뭐 냉면이라는 브랜드가 여름엔 굉장히 잘 되잖아요. 또 겨울엔 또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매출이 당연히 여름보다 떨어진단 말이에요.
그러면 이분들 또 국밥을 내요. 그러니까 국밥 매출이 또 겨울에 받쳐주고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했을 때, 아, 장사 좀 둘 다 안 된다 예를 들어서, 그러면 둘 다 버리고 다시 다음 브랜드를 다시 끼는 거예요. 굳이 저희 브랜드가 아니어도 잘 되는 브랜드를 또 가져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이 한 공간 안에서 잘 되는 브랜드를 찾아서 계속 바꿔주는 거죠. 왜냐면 외식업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진짜 오 년 이상 가기 힘들어요. 대만 카스테라, 그다음에 뭐 벌꿀 그 아이스크림이나 그때 한번 엄청나게 히트쳤던 것들이 있어요. 지금 보세요. 남아있어요. 결국은 폐점하면서 비용을 날리는 경우가 많, 많거든요. 근데 샵인샵 보세요. 이 한 공간 주방이 있다가 하면 계속 할 수 있어요. 배달 쪽에서는요. 배달 플랫폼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은 이 샵인샵이라는 것은 계속 운영이 가능하고 브랜드를 마음대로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장점이 너무 좋죠.
샵인샵을 처음 하게 된다면은 메뉴를 고르는 게 많이 어렵잖아요.
네. 네, 네.
사부님이 직접 추천해 주시기도 하나요?
아, 네. 어, 직접 운영하고 싶은 이 지역들이 있잖아요. 그쪽에 이제 상권 분석을 통해서 어떤 게 잘 되는지, 그리고 저희 브랜드하고 그쪽하고 잘 맞는 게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히 데이터를 보고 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브랜드를 추천해 드립니다. 다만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면 저희도 갖고 있는 브랜드 안에서는 되도록이면 좀 쉬운 거를 드리려고 하는 게 있죠. 그리고 매장 역시도 최대한 작은 매장과 월세가 낮은 매장으로만 가게끔 보통 저희가 컨설팅 해드립니다.
혹시 샵인샵 궁금한 건 사부님께 물어보려면은 어떻게 물어보는 게 좋나요?
어, 저희 이제 유튜브 아래 있는 댓글이나 그다음에 저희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요즘 문의가 지금 너무 많이 와서 저희가 좀 답변이 늦, 늦는 경우도 있는데, 어, 그때 꼭 늦더라도 저희가 답변 드릴 테니까, 어, 이쪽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네. 그렇죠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임사부 임정훈이었습니다.